새 정부가 이제 인사를 착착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근데 뭐 잘하는 것처럼 되게 이렇게 홍보를 했는데 지금 곳곳에서 펑크가 나고 있어요. 그 오광수 민정수석이죠.
네.
이분이 부동산을 차명으로 어, 투자를 했다가 그 명의를 반환하는 소송을 했던 정황이 드러났고, 그 사이에 이제 재산을 신고하지 않아서 검사장일 때 했으니까 재산 은닉에 지금 그 문제도 불거지고 있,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심지어는 대출도 저기 차 저기 타인 명의로 또 대출을 받은 정황까지 드러나고 있어요. 이 민정수석이라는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?
차명수석이죠. 아니, 아니 차명수석이 아니고.
<laughs> 차명수석.
아, 내가 별명을 만들지.
예. 어, 이거 차명수석 괜찮은데?
<laughs> 차명수석이 아니고 차명재산 이 정말 안 좋은 거예요.
민정수석이 아니라. 예. 그쵸.
차명대출 십오억을 했다고 그러는데 하여튼.
아니, 공직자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.
그리고 민정수석이 뭐 하는 자리냐면 공직자 검증하는 자리예요.
인사 검증하는 자리죠. 부동산 투기했느냐 안 했느냐, 특히 그거 막 보는 자리잖아요.
인사검증하는 자리. 어, 위장전입, 뭐, 그리고 뭐 범죄 혐의가 있냐 없냐 뭐, 뭐 그런 걸 다 검증하는 자리인데, 그래서 어제 본인이 뭐 이것은 과거는 과거다 그렇게 해서 또 해명을 했어요.
예. 이 말도 안 되는 얘기죠.
근데 과거는 과거고,
이 사람 재판 받아야 돼요. 지금 고발당해가지고.
그, 그러니까요.
어?
<laughs>
아니, 공직자가 어떻게 차명으로 부동산을 투기를 하고, 어? 그걸 또 반환받아, <laughs> 반환 소송을 하고.
차명, 차명수석이니까.
예.